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재 unboxing을 해보려고 해요. 저만 할 수 있는 unboxing 아닌가요? <laughs> 이렇게 너무 무거워. 다락원에서 교재가 왔습니다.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지금 각 출판사에서 그 교재를 신청을 하면 이렇게 교재를 보내줍니다. 저는 공부방과 유튜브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더 잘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보내주는 출판사는 마더텅하고 다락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매번 이렇게 교재를 받고 있어요. 딱딱한 거 보니까 뒤에 CD가 있네요. 이렇게. 제가 쓰는 노트북에 CD롬이 없는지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CD가 오면 좀 사실 난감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하지만 CD가 있다는 건 MP3 파일도 있다는 거니까 웹사이트에서 다운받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교재는 영어로 되어 있네요. 영어로 된 교재고요. Brainstorming. Who is in your family? I have a mother, a father, an older brother. 여기 이렇게 체크 표시하게 되어 있어요. 기초 문제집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순서 배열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는 my younger brother, kindergarten, listen and complete니까 듣고 이렇게 쓰는 부분인가 봐요. 되게 잘 만들어졌는데요. 그 다음에 grammar를 체크하는데 여기 대명사 배우는 부분, 비동사 배우는 부분, 그리고 고유명사, 보통명사, 고유명사, 진도가 막 빨리빨리 나갔네요. <laughs> 그리고 부사까지 이렇게 한 번에, 이건 아주 기초적인 학생보다는 조금 뭐랄까요, 영어를 좀 해본 친구들한테 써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이 정도를 쓸 수 있으려면 한 3학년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영어로 된 책을 써본 친구여야 하지 않을까. 더 쉽게 말하면 이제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이 집에서 혼자 해보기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점프해서 4권으로 가볼게요. How to get healthy. 아까랑 똑같은 구성이고요. 책은 굉장히 쉬운 것처럼 이 디자인 자체가 되게 깔끔하고 그림이 많고 사진이 들어가 있고 이렇지만 내용 자체는 그렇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또 빈칸 채우는 거 있고요. 배열하는 거 있고 듣고 채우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have to, has to 한 다음에 없는 명사를 세는 부분이 나오네요. 그래서 사실은 왜 요거 두 개가 같이 묶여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한 페이지에 문법이 여러 개 담겨 있는 걸 보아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꼼꼼하게 차근차근 해나가기보다는 이미 이걸 다 배웠기 때문에 그걸 점검해 나가는 그런 과정에서 좀 좋은 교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writing 교재이기 때문에 결국엔 뒤에 이 writing을 쓰게 하기 위해서 그 앞 뒤에 writing에 필요한 부분을 앞에서 배운다는 느낌이거든요. 이 책은 이 제목과 굉장히 어울리네요. Writing on Grammar. Grammar에 맞춰서 writing을 쓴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writing을 위한 grammar를 넣기 때문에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지 않고 필요한 grammar들을 다 몰아넣은 것 같습니다. 이런 베이스를 다지고 여기를 쓸 수 있겠다. 이렇게 만들어진 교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끝이거든요. 제가 마음에 드는 writing 교재를 찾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writing 교재를 한번 신청해봤어요. 처음 writing 시작하는 친구들한테는 이걸 쓸 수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write right 교재를 끝낸 다음에 정도는 이 교재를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Write Right를 끝낸 친구들에게 저는 Great Writing이라는 외국 원서를 쓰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요거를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와우, 또 무거워요. 와우. 제가 좋아하는 책의 디자인이에요. 되게 고급진. 이거 제목은 Fundamental Reading이에요. Basic Plus로 나눠져 있네요. 여기 다락원 교재. 그래서 이렇게 교사용이 옵니다. 그래서 답이 다 써 있어요. 얼마나 좋은가요? <laughs> 자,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얘는 reading이니까 목차를 한번 볼게요. 뭐뭐뭐 배우는지. 그래서 geology, zoology, zoology를 배우네요. Literature, Environment Science, Botany, Economics, Art, Psychology 이렇게 다양한 과목들을 배우게 됩니다. 뻔히 하는 History, Art, Science 이런 것들이 아니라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고 다양한 과목들을 배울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볼게요. 얘도 역시 영어로 된 교재이고요. 여기 왼쪽에는 단어, 오른쪽에는 뜻 맞추기, 그리고 이 반대되는 반의어 단어 맞추기, 그리고 reading은 한 페이지, reading은 이렇게 한 페이지 정도로 짧은 편이고요. 단어가 쉽지는 않네요. 딱 봐도 뭐 카카쿰, desert 이런 거 애들이 다 하이라이트 칠 것 같은 이 불길한 예감. <laughs> 그래서 이것도 역시 기본적으로 이런 개념들이 있는 친구들, 새로운 걸 배우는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좀 알맞을 것 같아요. 영어를 좀 하는 친구들, 영어를 좋아해서 영어로 다른 과목을 배우는데 흥미가 있는 친구들은 이런 것들을 어렵다고 느끼지 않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제가 쓰는 교재를 다 쓰고 나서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요거를 다 읽어볼 때 이걸 다 알고 푸는 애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영어가 익숙해져 있는 아이들도 이 앞에를 보면 답이 있으니까 이렇게 찾아서 풀기보다는 그냥 거의 찍다시피 해서 이런 영어로 된 문제를 많이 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좀 영어가 되는 친구들한테 써야만 이 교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 이 부분은 이거는 이제 중학교나 고등학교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데 박스 채우는 서술형이에요. 요거는 앞에 내용을 알아서 그 앞에 내용을 그대로 쓰는데 문법적인 형태가 바꿔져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되게 좋은 유형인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 순서 맞추기도 이제 수능이라던가 뭐 어떤 reading 유형에도 나오는 이 summarizing 순서 맞추기 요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요거 두 개는 유형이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하지만 역시나 어린 아이들한테는 <laughs> 적합하지 않은 그런 교재인 것 같습니다. 영어를 진짜 잘하는 5학년부터 문제는 영어로 풀어보는 게 좋지 않겠어? 하는 중학생들까지, 5학년에서 중학교 3학년까지 쓰기 좋은 교재인 것 같아요. 원도 한번 봐볼게요. Anthropology가 또 생겼네요. Anthropology, Psychology, History, Literature, Zoology, Marketing, Arts, Meteorology 이렇게 해서 정말 대학에서 배우는 그런 과목들이 있어요. 요 과목만 봐도 제 생각에는 난이도 낮은 학생들을 위한 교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좋은 거는 그다지 많이 그 내용이 늘어나지 않고 컨텐츠나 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이 같다라는 거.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혼란 없이 어떤 문제 유형에 익숙해졌을 때 레벨이 올라가도 그 패턴에 맞춰서 풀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별로 크게 설명드릴 건 없고, 그다음에 얘는 워크북이 있네요. 워크북. 워크북에는 아까 했던 단어 넣기, 그리고 해석하기, 그리고 구 넣기, 또 이제 summarizing 빈칸 채우기. 요거 구성 좋은 것 같아요. 워크북. 그래서 워크북이 딸려 있으면 왠지 숙제가 두 개인 것 같아서 애들이 이걸 막 버리거나 놓고 오는 경우도 많은데 워크북이 있는 게 확실히 조금 더 잡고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책 괜찮은 것 같네요. 내용. <laughs> 저는 무료로 받았다고 해서 칭찬을 하는 타입은 아니랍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친한 친구가 저보고 진상이라고 <laughs> 그런 말 하더라고요. 하지만 솔직한 리뷰 좋지 않습니까? 누가 이런 걸 해주겠습니까? <laughs> 이 두 세트 리뷰를 끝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세트 교재를 한번 여기서 제가 한 리뷰가 제대로 했는지 한번 찾아를 볼게요. 첫 번째 보여드렸던 Writing on Grammar는 이 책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기초를 탄탄하게 다져 내신을 튼튼하게 하는 영문법 시리즈. 초등 beginner에서 high beginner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MP3를 무료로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초등 beginner가 쓰기에는 제가 생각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왜냐면 이 문법적인 부분을 다 완전히 이해하고 넘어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걸 다 다져놓지 않은 친구들은 혼란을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법이 바탕이 된 writing이라고 할지라도 그걸 생각하면서 본인이 알면서 이 책을 풀 수 있을지, 그걸 알면서 이 책을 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고, high beginner 또 제 생각에는 Beginner, intermediate, 그리고 이제 advanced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는 intermediate 정도의 학생한테 맞는 교재인 것 같습니다. 다른 부분은 아니고 그 문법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문법적인 그 부분이 차례대로 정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writing에 필요한 문법들이 랜덤하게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한테는 처음 문법을 접하는, 처음 writing을 접하는 친구들에게는 이 교재가 혼란을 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레벨이 있는 친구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두 번째는 Reading, Fundamental Reading Plus라는 교재, 아까 두 번째로 했던 교재인데요. 요거는 대상이 중등, 중급, 중등, 고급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 생각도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맞는 것 같고 본책 워크북이 있고요. 온라인 부가 자료가 다 들어있어서 역시 최신 교재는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웹사이트에서 mp3 파일, 정답, 한글 해석, 단어 리스트, 뭐 PPT 이거 다 다운받으셔서 활용하기 좋은 교재인 것 같습니다. 중학교 외부 지문 그 지문들 있잖아요. 그 지문들로 쓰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자료인 것 같습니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가르쳐온 학생들을 봤을 때 이런 교재가 이런 레벨에 맞을 것 같다라는 제 생각이고요. <laughs> 참고하셔서 책 고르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락원 책 정말 많이 써요. <laughs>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에게 책을 보내주시고 싶으신 분은 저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뭐 리뷰하고 싶은 책들을 체크해서 보내드릴게요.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